네, 저는 공대 항공우주공학과 김현진이고요. 공대 박종우 교수님, 이동준 교수님, 오성희 교수님, 그리고 항상 embodied intelligence 같이 이렇게 신체가 있는 지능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오신 원장님, 그리고 자연과학대학원의 이인아 교수님, 어, 융합과학기술대학원의 박지현 교수님 이렇게 참여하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인공지능이 이제 딥러닝과 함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 어, 뭔가 물리적인 행동을 해야 하는 로보틱스 분야에서는 그냥 소프트웨어적인 딥러닝 기법의 발전보다 상대적으로 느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무어의 법칙 같은 유사한 개념이 하드웨어를 포함하는 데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딥러닝 개개적인 기술로 보면 내비게이션, manipulation, 뭐 경로 계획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분야에서 적용이 활발하게 시도되고 있으나 이제 대부분의 특히 딥러닝 관련 논문들은 대부분 시뮬레이션 또는 통제된 환경에서 어, 이렇게 성, 했더니 성공했어 그런 식으로 이례적으로 보여주고 많은 경우가 많고, 실제로 잘 된다고 하는 논문들도 이제 오픈 소스 따다가 직접 해보면 안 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는 어, 인공지능과 실제 하드웨어를 포함하는 로봇공학 간의 사이를 줄여보자, 그런 면에서 세계적인 연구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좋은 분들을 모셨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나눠봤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수행하는 대부분의 로봇 학습이라고 할 때는 단순한 동작 하나 또는 두 개, 뭐 이런 식에 대한 학습 기술에 그치고 있는데 어, 그거를 조금 더 복잡한 임무로 확, 어, 확장시켜 보고 싶습니다. 두 번째 분야에 있어서는 지금 로봇과의 인터랙션이라고 하면 뭐 텍스트 또는 아주 간단한 음성 인식 정도 또는 어, 비, 비전 뭐 그렇게 하나씩의 modality를 기반으로 한 인터랙션이 대부분인데, 그런 여러 가지를 섞어서 로봇과 사용자 간의 인터랙션이 가능한 기술을 연구해 보고 싶고요. 그다음에 어, 한정된 공간에서 로봇 하나 운용하는 그런 류의 연구가 제일 대부분인데, 어, 공간을 새로이 학습하면서 그 안에서 여러 대의 로봇 또는 다른 종류의 로봇들이 협력적으로 활동하는 기술도 발전시켜 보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복잡한 임무를 위한 로봇 학습 분야에서는 이제 어, 동작을 학습하는, 개별적인 동작을 학습하는 거는 지금 이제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으니 그런 식의 motion primitive를 학습시키는 기술은 저희가 잘 활용을 하되, 이거를 복잡한 상황, 불확실한 상황에서 어떻게 이제 섞어서 사용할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불확실성이 있을 때 manipulation 기술, 그다음에 강화학습이라는 알고리즘의 특징이 아무래도 그 목적함수라는 하나의 수치로 어, 설명이 되다 보니 이제 수렴성이나 이런 데서 문제가 특히 복잡한 문제에서는 어, 한계가 있기 마련인데 이거를 뭐 커리큘럼이나 meta-learning hierarchy를 둔 형태의 강화학습으로 극복해 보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interaction 분야에 있어서는 다양한 센서에서의 주요 동작을 추출하고 어, 사용자를 보조하기 위해서 그에 맞는 물리 시뮬레이션을 만들고 제 human을 피드백에 넣은 형태의 로봇 학습 데이터 그리고 로봇 학습 알고리즘을 연구해 보고 싶고요. 이제 공간 인식 분야에 있어서는 어, 한 대만 아니라 여러 대가 함께 참여하는 localization과 mapping을 함께하는 기술을 슬램이라고 하는데 그런 쪽으로 발전시켜 보고 싶고, 좀 전 발표에서 나왔습니다만 이제 너프를 어, SLAM 내비게이션과 이제 섞는 분야의 기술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그런 알고리즘의 단점을 극복하는 연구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로봇이 사용하는 지도는 대부분의 이제 점군 같이 사람과 친화적이 아, 친화적이지 않은 데이터인데 어, 뭐 semantic 정보까지 같이 넣어서 로봇을 운영해서 이제 interaction까지도 도울 수 있는 어, 그런 새로운 형태의 지도 작성 기술도 연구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뭐 각, 각각의 예제에 대한 건데요. 뭐 시간 관계상 지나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multimodal interaction 분야에 있어서 저희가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예시여서 어, 지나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공간인식과 운용 분야에서 저희가 어, 고민하고 있는 문제들 나열해 보았고요. 네. 그래서 저희 팀을 구성하시는 교수님들이 이렇게 되겠고, 예를 들면 이인아 교수님은 multimodal 분야, 뭐 박재현 교수님, 이동준 교수님은 manipulation이나 내비게이션 분야, 오성희 교수님 비전 분야, 뭐 박종현 교수님은 이제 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간의 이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팀을 나눠 봤고요. 네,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그때그때 개별적인 과제만 하다 보면 조금 다음 단계의 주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는 기회가 없는데 어, 그렇게 여러 교수가 함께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이거 뭐 참고 문헌이고요. 이상입니다.